지금 바이비트 쓰시는 분들 진짜로 서둘러야 합니다. 한국에서 곧 차단될 수 있다는 흐름이 이미 시작됐고 접속이 끊기는 순간 자산이 안에서 멈춰버릴 수 있습니다. 무섭게 들리죠? 그런데 지금이 딱 그 타이밍입니다. 최근 한국에서 바이비트처럼 미신고 해외 가상자산 거래소 앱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가 막혔고 업데이트도 차단됐습니다. 금융당국 압박이 커지면서 접속 제한 조치까지 진행 중이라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닙니다. 금융정보분석원, 줄여서 FIU에 정식 신고하지 않은 해외 거래소들에 대한 제재 흐름이고 바이비트 이용자분들은 지금 바이비트에 있는 자산을 신속히 다른 거래소로 옮겨야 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앱이 막히면 나중에 옮기지 뭐가 안 됩니다. 업데이트가 끊기고 다음 단계로 접속 자체가 막히면 손가락만 빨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첫 번째 목표는 단 하나, 자산을 묶이지 않게 밖으로 빼는 겁니다. 기존 이용자분들은 대처가 더 복잡해집니다. 앱을 삭제했다가 다시 설치하려고 해도 막힐 수 있고, 그래서 VPN으로 우회 접속을 쓰거나 아예 다른 거래소로 옮기는 방식으로 대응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신규 이용자분들은 더 답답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앱 설치 자체가 어려워졌고 앞으로는 설치가 더 막힐 가능성이 큽니다. 시작하려고 마음먹은 순간 문이 닫혀버리는 그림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핵심은 FIU 미신고입니다. 바이비트는 국내 금융당국 FIU의 가상자산 사업자 VASP로 신고하지 않은 상태라 제재의 표적이 된 겁니다. 그리고 구글 정책이 맞물렸습니다. 구글이 한국 금융당국의 요청에 따라 미신고 해외 거래소 앱을 플레이스토어에서 사실상 퇴출시키기로 결정하면서 다운로드와 업데이트 차단이 현실이 됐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돈 냄새 나는 이유가 붙습니다. 국내 거래소에서는 앞으로 세금이 부과될 예정인데 해외 거래소는 세금을 매기기가 상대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금융당국이 더 강하게 조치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이미 설치된 앱은 당분간 켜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데이트가 막혔고 다음은 접속 차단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선택은 자산을 개인 지갑으로 출금해 두는 겁니다. 신규 이용자분들은 플레이스토어 설치가 막힌 데다 웹사이트 접속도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럼 외부로 들어가면 되잖아 라는 말이 점점 안 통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VPN 같은 우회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그건 편법의 문을 여는 순간이고 보안 문제나 법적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접속은 되더라도 그 과정이 항상 깔끔하진 않다는 걸 현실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국내 거래소로 갈아타면 되지 않냐고요. 대안이 될 수는 있지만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국내 거래소는 레버리지 사용이 불가능하고 거래 수수료도 더 높은 편이며 추후 세금까지 부과될 예정이라 장점만 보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가입하고 이동하고 있는 거래소 5개를 제가 비교 분석해 두었습니다. 그냥 어디가 좋아요가 아니라 실제로 옮기는 사람들 흐름을 기준으로 정리했습니다. 이 5개 거래소는 원화 입금이 가능하고 한글 지원도 됩니다. 그리고 수수료가 비교적 저렴한 편이라 옮긴 뒤에도 숨이 트입니다. 가입하면 100달러를 지급하는 이벤트가 있는 곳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래소 5곳의 핵심 정보는 고정 댓글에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지금은 영상 흐름대로 보시고 끝나자마자 고정 댓글에서 본인 상황에 맞는 이동 루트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코인 선물 거래의 기본 단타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언제 롱을 잡아야 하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초보자분들이 가장 헷갈리는 지점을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정말 큽니다. 그래서 어느 가격이 싸 보이네만으로 들어가면 순식간에 휘둘립니다. 단타는 특히 진입 타이밍이 전부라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먼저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 개념부터 아주 쉽게 잡겠습니다. 이 개념이 머리에 꽂혀야 차트를 볼 때 손이 덜 떨립니다. 롱 포지션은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하고 진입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상승에 베팅하는 매수 포지션입니다. 방향을 맞히면 파도가 내 편이 됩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할 때 들어갑니다. 하락에 베팅하는 포지션이고 시장이 미끄러질 때 오히려 수익 기회가 생기는 구조입니다. 그럼 언제 롱을 잡느냐? 첫 번째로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입니다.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조정이 와도 다시 위로 밀어 올리는 힘이 반복되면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많이 쓰는 신호가 골든 크로스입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돌파할 때를 말하고 보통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 거래량도 같이 봐야 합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면 시장의 신뢰도가 붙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흐름은 상승이 더 강해질 가능성을 키워서 롱 진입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뉴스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 이슈는 가격을 밀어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뉴스가 힘을 받는 구간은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숏 진입 신호로 갑니다. 가장 먼저 하락 추세가 분명할 때입니다. 가격이 계속 낮아지는 패턴이 이어지고 특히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흐름이면 숏 포지션이 유리해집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데드 크로스가 대표적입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를 말하고 보통 하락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감소도 경고등이 됩니다. 가격이 오르는 척 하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 연료가 떨어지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이런 약한 상승은 곧 하락으로 꺾일 가능성이 커져서 숏 근거가 됩니다. 부정적인 뉴스는 하락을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은 시장 심리를 얼려버리고 그때 숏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보조지표 활용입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기술적 분석이 특히 중요하고 대표 지표로 RSI, MACD, 볼린저 밴드 같은 도구들이 있습니다. RSI는 과매수와 과매도를 판단하는 데 씁니다. RSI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돼 숏을 고려할 수 있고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돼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MACD나 볼린저 밴드는 시장의 변동성과 트렌드를 더 또렷하게 보여줍니다. 한 번의 신호로 결론 내리기보다 흐름이 이어지는지 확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롱은 상승 추세, 골든 크로스, 거래량 증가, 긍정 뉴스 같은 신호가 한 방향으로 모일 때 힘이 생깁니다. 숏은 하락 추세, 데드 크로스, 약해지는 거래량, 부정 뉴스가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바이비트 이슈처럼 환경이 급변할 때는 더더욱 냉정해야 합니다. 단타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자산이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리로 옮겨져 있어야 매매도 의미가 생깁니다. 제가 비교해둔 5개 거래소 정보, 그리고 실전에서 바로 쓰는 꿀팁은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영상 끝나면 그거부터 확인하시고 본인 상황에 맞게 빠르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코인 단타에 도움이 되셨습니까? 오늘은 겁나는 얘기로 시작했지만 현실은 현실이고 준비하는 사람이 결국 살아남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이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게 더 쉽게, 더 빠르게 정리해서 가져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